안녕하세요. 플룻을 알려드릴 이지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플룻의 소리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플룻은 목관 악기들 중에서 유일하게 리드를 사용하지 않는 악기인데요. 여기 플룻의 이쪽 헤드에서 입술 구멍을 보시면 이걸 엠버쇼라고 하는데요. 엠버쇼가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엠버쇼가 원래 사전적 의미로는 취구, 입술을 대고 부는 구멍이란 뜻이지만 엠버쇼가 저희가 연주자 할 때, 할 때는 연주 시 입술, 만드는 입술 모양에 대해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플룻은 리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입술 모양을 일단 잡아주고 가는 게 중요한데요. 입술 모양을 잡아줄 때 입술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먼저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살짝 입술을 다무시고 약간 미소를 살짝 지으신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가볍게 뱉듯이 뱉어내시면 돼요. 이때 입술에 힘이 안 들어가도록 하는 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처음에 입술 모양을 잡기가 약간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이때는 거울을 보시면서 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거울로 연습하실 때 작은 비치는 종이, 뭐 기름 종이도 괜찮고 조그만하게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서 거울에 대고 그걸 바람을 정확하게 포인트를 잡아서 부시면 포인트를 정확히 종이가 흘러내리지 않는 선에서 하시면 훨씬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일단 소리를 먼저 한번 내보겠는데요. 헤드로만 가지고 먼저 해보시겠습니다. 약간 입술 모양을 미소를 약간 지은 상태에서 가볍게 그냥 후후 불어주세요. 짧게 짧게 내셔도 되는데요. 이때 소리가 일정한 속도로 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플룻 주법상 입술을 저희가 완전히 구멍에 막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바람 소리가 나는 건 당연합니다. 가끔씩 사람들이 씨디나 음악을 듣고 너무 맑고 고운 소리만 가지고 플룻 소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게 생각하시다가 실제 연주자들을 가까이서 소리 듣고 바람 소리 놀라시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근데 바람 소리 나는 건 당연하고요. 큰 공간에 그런 연주 장소의 영향으로 맑고 고운 소리로 들리는 거지 실제 바람 소리가 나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바람 소리가 거의 안 나게 할 수는 있지만 그럴 경우 소리가 멀리 뻗어나가질 못하고 선명한 소리가 좀 안 나기 때문에 합주에서 특히 오케스트라나 큰 앙상블에서는 그런 소리로 연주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다시 한번 엠보셔를 가지고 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헤드를 가지고 소리 내는 연습을 하실 때 꽉 찬 소리와 일정한 음정으로 내는 게 중요하니까 거기에 집중하셔서 한번 해보세요. 이번 시간에는 플룻의 엠보셔와 소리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